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뭐예요? 삼각형의 개수 물어봤어. 자, 도형의 개수야. 도형의 개수는 뭐다? 조합이다. 자, 조합 갖고 쓸 수 있는 거. 조합. 자, 일반적인 경우 많이 써요. 아주 일반적인 경우. 대개 이제 일반적인 경우는 그냥 쉽게 쓸 수 있는 거고, 좀 머리를 써야 되는 게 있어요. 그죠? 어떻게 보면 특수 형태. 그때 잘 내는 게 도형 개수. 그죠? 그 다음에 분할, 분배. 그 다음에 개수 구하기. 요거 세 가지는 잘 알아야 되겠죠. 그럼 지금은 도형의 개수예요. 그죠? 도형의 개수 중에 뭐야? 삼각형의 개수예요. 그러면 자, 그림 그려보세요. 예, 그래프 그려보면 자, 이렇게 되겠죠. 이 안에 내부 선, 경계선과 내부야. 근데 XY가 정수래. 그럼 정수 찍으면 돼요. 찍어볼게요. 2, 마이너스 1, 요렇게 찍을 수 있겠죠. 요와 같이 정수 찍었어. 점이 몇 개요? 5개, 3개, 3개, 13개가 되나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개가 되겠네. 그죠? 그러면 이 13개의 점을 이용해서 삼각형 따지는 거예요. 삼각형의 개수. 삼각형은 조합이에요. 쓰면 돼. 그냥 점이 있으면 이 중에 삼각형이다. 4개 중에 3개 택하면 삼각형 나와. 일직선에 있지 않는 애 이렇게 삼각형 나오겠죠. 그러면 13개니까 13개 중에 3개 택한 게 총 삼각형의 개수야. 그죠? 원래 나와야 될 개수야. 하지만 삼각형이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 직선 있는 애들 보세요. 이 5개 여기서 3개를 택했다. 삼각형이 안 되죠. 이거 직선이 돼버리죠. 그죠? 이런 거 빼주면 되죠. 그럼 5개짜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2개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200, 5개에서 3개 택한 거 벌써 20을 빼줘야 돼. 여기서 빼기 20을 해줘야 되겠죠. 한 줄에 4개짜리 있어요? 없네. 이제 그러면 뭐 찾으면 되겠어? 3개짜리 여기 있죠. 하나, 둘, 3개죠. 그럼 반대편에도 3개가 있어야 돼. 하나, 둘, 3개, 6개죠. 6개, 7, 8, 9, 10개. 이거는 삼각형이 안 돼. 그러면 10개 combination 3개 중에 3개죠. 이게 얼마? 10이네. 빼기 얼마 해줘? 10 해주면 되겠네. 이거 계산하면 되겠죠.
그죠? 계산해보면 3 곱하기 2 곱하기 1분의 얼마? 13 곱하기 12 곱하기 11 빼기 30 요거 해주면 되겠네. 그죠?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니까 2죠. 26 곱하기 11이면 26, 26이니까 286이 되나요? 자, 286 빼기 30이니까 얼마야? 256. 이렇게 답 쓰면 되겠죠. 그래서 답 요렇게 잡으면 끝이죠.